제가 이번에 앤아더스토리즈에서 제품을 이렇게 세 가지 제공을 받아서 어, 이 세 가지 니트로 이번 주 코디를 해서 좀 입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고른 아이템들이고 어, 좀 다양하게 코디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앤아더스토리즈의 그레이색 니트 가디건 이렇게 입고 어, 안에 네이비색 top이랑 또 진한 네이비색의 코듀로이 팬츠를 같이 코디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리고 스몰 사이즈 제가 픽을 했는데 약간 이렇게 여유 있는 핏이더라고요. 이렇게 소매도 길고 입었을 때 이렇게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컬러가 믹스된 melange gray 컬러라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너무너무 부드럽습니다. 전혀 까끌거림도 없고 입었을 때 엄청 이렇게 피부에 착 붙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우터 걸치고 올게요. 아우터까지 이렇게 네이비로 맞춰서 입어봤어요. 이런 더블 버튼의 네이비 코트입니다. 엄청 롱기장이고 저는 얼죽코는 아닌데 이 소재 자체가 엄청 탄탄하고 두꺼워서 어, 한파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코트라서 오늘은 이렇게 무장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내려갑니다.
근데 대리님이 근데 막, 막 완전 많이 하진 않았잖아. 약간 뭐 아우터 위주로 막 하고. 얘네는 음.
같긴 해.
블랙 옷을 입으니까 그 역광이라 잘 안 보여서 오늘 이렇게 거울 위치를 좀 바꿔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블랙 라운드 넥 니트 입어줬고, 오늘 굉장히 춥다 해서 이렇게 스트라이프 얇은 폴라 티셔츠를 안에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패딩 미니스커트에 어, 골지 스타킹 신고 레그 워머까지 해줬습니다. 이 니트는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이고 어, 제일 블랙이 무난하고 잘 입어질 것 같아서 요거를 제가 픽을 했는데, 이렇게 네크 부분이랑 소매 끝단 이렇게 립 조직이 되어 있는 약간 탄탄한 그런 조직감의 울 혼방 니트입니다. 어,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게 컬러가 여덟 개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어, 네 사이즈가 나와서 그 사이즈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이 육만 구천 원이라 엄청 부담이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 니트를 어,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런 뽀얀 크림 컬러의 패딩 입고 가려고 합니다. 엉덩이까지 덮는 미디 기장의 다운이고, 이렇게 허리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퍼 있고 또 스냅으로 이중으로 잠글 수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도 바람이 들어갈 부분을 완전 차단해줍니다. 그래서 이 크림 컬러랑 블랙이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좀 이번에는 밝은 컬러감이 입고 싶어서 크림 컬러로 구매를 해봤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안녕. 뭐, 아, 어. 나 이거 진짜 잘 신지 않아. <laughs> 진짜 내 최애템. 안녕. <laughs> 어, 야, 야, 야. 일로 와.
언니 우리 너무 근데 너무 커플이잖아요.
아이보리 패딩 해야 돼.
보도 돼.
이거 그거예요.
뭘 찍는 거예요? 왜 찍는 건데? 나는 오늘을 기억하는 건데?
자세히 보면 안 됨.
멀리서 봐야 아름다워.
멀리서 봐도 미안한데 안, 안 아름다워. 탕후루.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크림 크림한 컬러로 이렇게 어, 위아래로 코디를 해서 입어봤어요. 이 니트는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이고 이렇게 어깨 퍼프가 있는 엄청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그런 니트 가디건인데 요즘 장바구니에 사고 싶었던 니트들을 좀 넣어놓은 걸 보니까 다 이렇게 퍼프 형식으로 되어 있거나 약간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져 있는 그런 니트들을 많이 넣어놨었는데 앤아더스토리즈에 딱 이런 스타일의 니트 가디건이 있어서 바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약간 루즈한 핏으로 이렇게 어깨선 내려서 옆에 허리선 부분은 이렇게 조직이 달라서 약간 허리가 들어가져 보이는 약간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니트입니다. 저번 주에도 두 번이나 입고 보여드렸었는데 이 무스탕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파에도 끄떡없는 아우터라서 오늘 이렇게 입고 갈게요.
이거 하나 할까요? 이거랑.
맛있다.
어, 맛있어.
네, 화질이 달라.
맞아요.
이 년 동안.
파스타 위쪽에는 대파 채 썰어서 튀겨드렸고요. 겉에 둘러드린 게 청양고추 오일이에요. 전체적으로 비벼서 드시면 되세요.
차돌박이 안에 고사리 있으니까 한번 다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만들 사람하면 돼. 그게 말초 신경 모든 말초가 막
안 부딪히는 것 같은데요?
어, 딱딱하다.
어, 다 딱딱해.
단 거 안 좋아하지만 조금만 먹어봐야지.
오늘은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무난하게 입어봤습니다. 그 며칠 전에는 너무 추웠어서 안에 이렇게 목폴라랑 같이 입고 어, 이 니트만 입은 거를 좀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제일 무난한 코디로 입어봤습니다. 코트까지 입고 왔습니다. 이런 tailored 카라의 롱기장 자켓입니다. 이렇게 아웃포켓도 있고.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다녀올게요. 그 최근에 저 인스타그램에 엄청 자주 떴었거든요. 이 브랜드가. 이거 한남동 지나가다가 쇼룸을 어, 지나갔던 기억도 나는데 이렇게 어, 되게 러블리한 무드의 그런 속옷 브랜드예요. 그리고 박스를 열었을 때 어, 이 되게 자그마한 에코백에서 엄청 좋은 향이 나더라고요. 보내시기 전에 여기에 좋은 향기를 뿌려서 주시는 것 같아요. 엄청 기분이 좋았고, 헐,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저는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브라렛 제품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와이어가 있는 제품들은 이제 아예 사용을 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려서 이렇게 코튼으로 된 브라렛 제품들 위주로만 사용을 하는데 어, 얘는 촉감이나 소재감도 너무 좋고 뭐 이런 마감도 엄청 꼼꼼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